골프 스윙 동작 중에서 왼팔에 하는 역할과 오른팔이 하는 역할을 안내해드리고 연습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왼팔의 움직임은, 왼팔의 역할은 왼쪽 팔꿈치가 펴지면서 오른손으로 힘을 만들었을 때에 힘을 압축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때 팔꿈치가 펴지면서 왼쪽 손등이 뒤로 확 손등 방향으로 제껴질 때는 방향을 결정을 합니다. 오른팔의 역할은 힘을 만들고 그리고 공을 때리는 순간 임팩트를 할 수 있도록 순발력을 담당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골프 스윙을 할 때 왼팔이 하는 역할과 오른팔이 하는 역할을 한번 구분져서 이해를 하고 스윙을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중급 이상자의 실력이 되시는 분들은 딛는 발로부터 바닥을 치는 지면 반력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허벅지와 등에 이런 코어 근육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스킬, 능력을 갖게 되기 때문에 자, 중상급자들한테는 좀 식상한 내용이 될 수도 있고요. 특히 초급자들한테는 골프 스윙에 있어서 오른팔과 왼팔의 역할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오른팔이 골프 스윙을 하면서 어떻게 힘을 만드는지 동작으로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깨, 팔꿈치, 손목! 마치 태권도에서 주먹 찌르기 하는 동작처럼 탑에서 어깨가 밀어주는 탄력을 받아 팔꿈치가 펴지면서 손목이 제껴지는, 그럼으로써 이런 동작을 통해서 힘을 만들게 됩니다. 자, 그리고 힘을 뻗는 방향은 약간 공보다 오른쪽. 자, 왜 그러냐면 골프 스윙을 하면서 탑에서 다운스윙할 때 힙턴과 어깨 턴으로 몸통의 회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너무 공에다가 초점을 두고 힘을 가하다 보면 회전으로 인해서 초점을 벗어나는 지역에서 힘이 집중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올림픽 경기의 투판을 연상을 한다 보면은 회전이 되는 과정에서 나의 힘의 방향이 공보다 오른쪽이어야지 회전을 하는 순간 공에다가 집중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클럽을 잡고 지금 모션 연습을 한 거를 기반으로 채를 휘둘러 보겠습니다. 자, 우선 구분 구분 동작으로 끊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손등 하늘 방향, 클럽 페이스는 지면 방향, 어깨 턴, 코킹, 백스윙 top. 자, 무릎 펴는 반동 다운, 어깨. 이 body turn 연습이 충분히 되면 어깨 리드로 다운스윙이 이루어지고, 이때 어깨가 내려오는 탄력을 등에 업고 팔꿈치가 쭉 펴지면서 손목이 힌지로 전환되는 이 동작을 만들어 주다 보면은 어, 지금보다 공을 타겟으로 좀 더 힘을 몰아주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이때 오른팔로는 충분히 텐션감 있게 힘을 만들어냈는데 왼쪽 팔꿈치가 어깨 팔꿈치 손목하는 순간 왼쪽 팔꿈치가 이렇게 펴지지 않고 접혀버리면 골프에서 얘기하는 릴리즈 동작도 만들어지지도 않고 오른쪽 팔에서 만들어진 힘이 압축이 되기 전에 팔꿈치가 굽어지면은 김밥 옆구리에서 바람 새듯이 압이 생기지 않고 빠져버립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팔로 어깨, 팔꿈치, 손목으로 힘을 만들어낸 상태에서 임팩트 순간에 왼쪽 팔이 보시는 바와 같이 쭉 펴지는 동작이 만들어지면 헤드가 훅 넘어가는, 마치 이소룡 아저씨의 쌍절곤이 반대 스틱으로 상대방 머리통을 빵 때리듯이 역학적인 원리로 인해서 헤드에 가속도가 붙기 때문에 이 동작이 거리 내는데 그리고 방향성을 유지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요소임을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빈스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피니시 만드시면 되고요. 왼쪽 팔꿈치를 피는 연습은 어떻게 할 것이냐면 클럽을 거꾸로 잡고, 자, 왼손만 어깨 턴, 코킹, 백스윙 top, 왼쪽 무릎 펴지는 순간 왼쪽 팔꿈치도 동시에 피는, 자, 그래서 왼쪽 무릎하고 왼쪽 팔꿈치는 임팩트 순간에 항상 같이 펴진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자, 어깨 턴, 코킹, 백스윙 top, 무릎 피는 반동 다운.
요 동작이 만들어지면 충분히 왼쪽 팔꿈치가 펴질 수 있습니다. 단, 이 순간에 중요한 건 뭐냐면 어드레스 때 만들어진 허리각이 가급적 이 각을 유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왼쪽 무릎과 왼쪽 팔꿈치를 동시에 폈는데 어드레스 때 잡아놓은 허리각이 이렇게 펴지면서 컨택이 되면 대부분 공이 닫혀 맞거나 과한 훅 스핀이 발생되는 유발적인 원인이 되기 때문에 허리각 유지하는 것은 동반적으로 같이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더, 허리각이 유지가 돼야지만 허리는 곧 회전축 역할을 하게 되는데 허리각이 유지가 돼야지만 이 순간에 척추를 기준으로, 즉 회전축을 중심으로 회전, 회전력이 끝까지 살아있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골프 스윙에 있어서 왼팔의 역할과 오른팔로 힘을 만드는 역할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간단하게나마 연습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방법으로 스윙을 하게 되면 어깨, 팔꿈치, 손목! 이런 식으로 헤드가 임팩트 순간에 공을 치고 제껴진다라는 이런 강한 느낌보다는 헤드가 바닥에 곽, 심하게 쿵! 찍히는 그런 현상이 만들어지고요. 그때 좀 더 기술적인 내용이긴 한데 이 클럽의 솔 부분이 바닥을 약간 바운스 치듯이 이런 느낌으로 강하게 내려치다 보면은 바닥을 강하게 치더라도 헤드가 반발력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기술이 이제 차근차근히 생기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방법으로 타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Ready.
자, 왼쪽 팔 역할, 오른팔 역할, 그리고 허리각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어깨, 팔꿈치, 손목 리듬으로 스윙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곧 중상급자가 될 수 있습니다.